오늘 말씀 보면 이름이 비슷한 두 사람이 나오지요. 한 사람은 아, 발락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모압의 왕이지요. 그리고 또 발람이라고 하는 주술가가 나옵니다. 예, 아, 일종의 점장이라고 보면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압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여서 예, 저주를 할 수 있는 발람이라고 하는 주술가 점장이를 불러서 어, 그 점장이를 어떻게 해서든지 사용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리치려고 하는 아, 그런 모습이 오늘 말씀 속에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 나라의 왕이 이스라엘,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두려워해서 발람이라고 하는 주술사를, 점쟁이를 불러가지고 예, 어떻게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그런 부탁을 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말씀 속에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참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 이 시대는 교묘하게 믿는 자들을 어떻게든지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유혹하려고 합니다. 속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떻게 이 시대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을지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잘 분별해 듣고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귀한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 우리 함께 살피십시다. 자, 우리 첫 번째 살필 말씀은 삼 절입니다. 삼 절 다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아멘. 자, 우리 삼 절 말씀 읽었더니 모압이 심히 두려워한다라고 말합니다. 왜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다른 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게 아니지요. 예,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광야를 걸어감에 있어서도 그 백성들이 심히 많았기 때문에, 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을 보고 모압 왕이 두려워 떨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을 하면서 광야를 건널 때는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셨지요. 하지만 그 불평을 멈추고 하나님 인도하심에 따라서 구름기둥 바라보고 불기둥 바라보면서 걸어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더 강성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름만 듣고도 모압의 왕이 두려움에 빠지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예, 기억하십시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며 세상적인 불평을 그치게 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 이끄심을 따라 나아가게 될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분명히 두려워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 보세요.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여 움직이며 나아갈 때 우상 숭배를 하고 있던 이방 족속, 이 모압 족속도 다르지 않습니다. 예. 바알을 숭배합니다. 이름 모를 것들을 신이라고 만들어 놓고 숭배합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모습을 만들어 놓고 그것이 자기의 소원을 들어주는 신이라고 생각하고 그 앞에 머리를 조아립니다. 이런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 족속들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여 나아가게 될 때 이 이방 족속들은 지금까지 자기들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엄청난 능력의 참 신이 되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보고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온다라고 하는 건 무슨 뜻입니까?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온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 우상 숭배하던 자들은 경험해보지 못했던 능력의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 싸움을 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오니 그들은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역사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님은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는 숨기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다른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마치 산 위에 있는 밝은 불이 켜져 있는 그런 동네처럼, 예, 우리들도 이 세상 속에서 숨겨지지 않습니다. 드러나는 존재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기 때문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를 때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축복하십니다. 그렇게 될 때 세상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을 주목해서 보게 돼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이게 바로 우리들 믿음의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 우리는 더욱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럴 때 세상은 우리를 심히 두려워합니다. 예, 심히 두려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들은요, 세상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거꾸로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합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그 모습이 우리들의 삶과 신앙생활 속에서 드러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세상의 주목을 받는 참으로 귀한 존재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믿음 생활 뜨겁게 해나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렇게 모압 백성들이 주목해보면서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뭔가 이 모압 백성들이, 모압 왕이 정말 공작을 꾸밉니다. 어떤 공작을 꾸밀까요? 우리 육 절 말씀 보십시다. 육 절입니다. 다 찾으셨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아멘. 예. 발람이라고 하는 주술사를 자기 나라로 초청을 해가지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복채를 두둑히 사신편에 들려보내가지고 돈으로, 예, 유혹해서 우리를 위해서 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잘 보세요. 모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보통 다른 이방 나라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전쟁을 벌였습니다. 군대를 끌고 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움을 했었습니다. 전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모압은, 이 발락이라고 하는 왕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하지 않지요. 예. 주술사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전쟁을 하는 게 아니라 백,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 주술 작전을 펼쳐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보십시다. 세상에 믿는 사람들을 주목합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축복해 주시기 때문에. 그럴 때 여러분들 세상이 우리를 공격하는 모습은 영적 전쟁의 모습이 여러 모습으로 다가오는데 이렇게 믿는 자들을 저주하는 모습으로도 다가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공격을 당할지 사실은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이 발락 왕의 이 발람을 불러가지고 저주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을 막으셨습니다. 어떻게 막으셨습니까? 하나님이 발람에게 직접 나타나셨죠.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 십이 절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크게 읽을까요? 찾으셨습니까? 십이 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아멘. 자, 여기서 여러분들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이 무엇일까요? 발람, 너에게 나타나서 이 말을 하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 내가 보호하고 지켜주는 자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다. 바로 그 뜻입니다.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질이 많다 뭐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켜주는 자들이다. 내 보호를 받는 자들이다. 그러니 너는 손을 댈 수 없다. 이게 바로 복을 받는 자들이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복받은 존재들입니다. 예. 그러게 여러분들, 세상이 감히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요, 더더욱 이 복받은 존재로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이 가라 하면 움직이고 머물러라 하는 사인을 보여주시면 그 사인을 분별해 알고 그 자리에 머물러 설 줄 아는 우리가 될 때 우리는 복받은 자들이 될 것이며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십시다. 하나님 뜻에 순종해 나아가면 세상은 우리를 두려워합니다. 그러게 여러 모습으로 공격해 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것마저도 막아주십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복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이지요. 오늘도 이 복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답게 믿음으로 살아가시면서 세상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모압 왕의 교묘한 공격, 그 계획을 보게 됩니다.
주술사를 불러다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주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전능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술사가 자기의 이름으로 저주한다고 그 저주가 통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참 자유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들의 삶의 주인 되시고 방패가 되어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